받아보신 이 성사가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의 사랑과 봉사를 본받는 데 도움이 되게 하시며 성인과 함께 천국의 영광에 참여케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정말 기쁘고 가슴 벅찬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의 대축일인 오늘 우리 정재준 사도 요한 주임 신부님의 부임을 축하드리고 또 새롭게 오신 우리 정혁 요셉 신부님을 환영하는 작은 환영식을 가지고자 합니다. 신부님들께서는 제대 앞으로 좀 <laughs> 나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신자들 대표해서 우리 본당 사목회 총회장님과 여성부장님께서 환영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정 집사님 건강하시고 오랫동안 저희 구로삼동 공동체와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이제 새롭게 부임하신 우리 정혁 신부님이십니다. 신부님의 성함이 외자 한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신부님께서 오신 소감을 함께 듣고자 합니다. 신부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대답이 없, 그 힘이 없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항상 이 신부님이 비록 소리 없게 얘기해도 여러분 대답은 우렁차게 하셔야지. 가뜩이나 사람이 없는데 대답까지 안 하시면 음, 미사 하시는 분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대답은 열심히 그리고 큰 소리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 특히 제 미사 때 좀 그래요. 어, 목소리가 좀 응답이 약하면은 어, 미사가 좀 이상하게 돼요. 그래서 항상 그 큰 소리로 어, 개음이 돼야 또 미사도 살아있고 또 이런 어떤 하느님을 찬미하는데 어, 하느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조그만 인원에 제가 미국에서 사목했을 때 한, 저 교우분들 한 이백 명 정도 됐었거든요. 그분들하고 같이, 어, 조그만 어떤 공동체에서, 어, 본당에서 일했을 때 기분 또 지금도 보니까 많지 않은 인원이 되니까 그때 생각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어, 구로삼동 본당에 와서 하느님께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착한 목자가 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그런 착한 목자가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께서 저희, 저와 또 저희 그 신부님들, 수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살레시안으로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사목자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 다음은 본당 제십오 대 주임 신부님으로 부임하셨습니다. 정재준 사도요한 신부님께 새해 축하를 드립니다.
작년 일 년 이미 돼서 아, 새로움은 없지만 예, 그래도 작년 일 년 함께하면서 우리 신자분들이 참으로 한 분 한 분이 신앙심도 깊으시고 또 본당에서 이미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주보성인의 온유와 사랑을 잘 실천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들이 참으로 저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우리 주보성인의 그 대축일이 마침 또 저희 부임 미사하고 딱 겹쳐서 우리 모든 신자분들 한 분 한 분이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의 그 성덕을 더욱더 깊이 삶으로 묵상하고 또 살면서 우리 모두 이 본당에 있는 우리 신자분들 모두 또 저희 사제와 우리 수사님, 우리 수행들 모두 함께 성화의 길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신부님. 저희가 이 코로나만 아니면 좀 더 많은 우리 신자들이 함께 큰 환영의 인사를 나눴으면 좋겠는데요. 곧 좋은 날이 오리라, 그날이 오리라 믿고요. 그래도 이 두 분의 신부님이 우리 본당 공동체에 계시는 동안 영육간에 늘 건강하시고 항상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라는 우리 모든 신자들의 마음을 담아 이 자리에 없는 우리 신자들의 마음까지 담아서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신부님.
예, 이거 환영식 끝이고 이제 주보 공지 있습니다. 예, 주보 맨 마지막 면 한번 보시면은요. 아, 오늘 해외 원조 주일 이 차 헌금이 있었고요. 다음 주일은 마지막 주일이라 오라토리오 이 차 헌금이 있는 날입니다. 또 사회적 거리두기로 지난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미사의 조정이 조금 있었지요. 그래서 모든 미사가 그 미사 전체 참석 가능한 인원의 십 퍼센트만 참석할 수 있는데 우리는 육백 명이기에 육십 명이 참석할 수 있는데 사제와 또 전례봉사자 빼고 이러면 결국 오십 명 정도가 참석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침 미사에 그러다 보니 아침 미사에 오셨다가 몇 분들은 또 발걸음을 돌리시는 그런 분도 계시는데 하여튼 저녁 미사는 조금 여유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평일 미사는 모든 미사는 그대로 하되 평일 미사는 영상 송출과 미사 직후에 우리 카페 앞에서 하는 성체 분배는 없고요. 토요 주일 미사부터 모든 주일 미사는 영상 송출 및 또 미사 후에 직후에 어, 성체 분배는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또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렇게 변화됨에 따라서 서울대교구에서도 바로 또 공문을 내려오시기에 내려보내기 때문에 본당도 거기에 발맞춰서 종종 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주보를 보시거나 혹은 어느 때 티비의 뉴스를 보니까 거리두기가 바뀌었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해서 혹시 공지를 못 받으신 분들은 반장님이나 구역장님께 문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본당 사무실에 혹시 미사가 어떻게 조정이 되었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이렇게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미사 변화가 될 때는 잘 그렇게 확인하신 다음에 미사하실 수 있으면 좋겠지요. 그러기에 토요 주일 미사는, 어, 지역별로 나누지 않고 오시는 분 순서대로 오십여 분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단 주일 미사는 이렇게 지역별로 좀 분산을 하면 괜히 일찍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집으로 되돌아가는 일이 없겠지요. 그래서 다음 주일은 또 주일이지만 성 요한 보스코 대축일로 미사가 봉헌이 됩니다. 그래서 새벽 미사는 사 지역, 교중 미사는 일 지역, 열두 시 미사는 이 지역, 저녁 일곱 시 미사는 삼 지역이기에 가급적이면 해당 지역 때 미사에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속 해오던 대로 유아세례, 태중아기 축복, 봉성체는 개별적으로 하고 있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어, 본당 사무실을 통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미사 참례 시 주의사항 모든 분들이 잘 지켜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어, 돌아오는 이월 이일은 주님 봉헌 축일이라 교회 전례적으로 일 년 동안에 쓸 초를 축성을 하게 됩니다. 그날 평일이기에 새벽 미사 때 축성을 하는데 보통 가정에서도 기도할 때 초를 이렇게 켜고 기도하시잖아요. 그 초도 일 년 동안에 쓸 거를 계산하셔서 사무실에 신청하셔서 초 축성 받은 다음에 나중에 찾아가셔도 되고, 동시에 우리 제대에서 사용하는 이 초도 신자분들 한 분 한 분이 봉헌해 주시면 올 일 년 동안 사용할 제대 초도 이렇게 봉헌을 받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사무실에 이렇게 봉헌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설날이 이월 십이일 금요일이죠. 설날 합동 위령미사가 예년에처럼 쉽지는 않겠지요. 그래서 그날, 어, 미사는 아침 여섯 시 반 미사와 낮 열두 시 미사 두 대가 있습니다. 저녁 미사는 없고요. 그래서 합동 위령미사 예물은 일월 이십사일부터 성전에 비치된 봉헌함에 넣으시거나 사무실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아쉽게도 예년 같으면 낮 열두 시 미사가 끝나고 나면 함께 세배도 하고 음식 나눔도 있었는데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로 올해는 세배와 나눔은 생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평일의 미사 후에는 어, 영상 송출이나 성체 분배가 없지만 주일 미사 후에는 성체 분배가 있기에 유튜브로 우리 본당의 미사를 보시는 방법, 또 성체를 보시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잘 보시고 어, 여러 다양한 모습이지만 미사 참석과 또 성체를 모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일 청소는 또 십일 구역입니다. 요즘에 코로나로 많이 못 나오시다 보니 아, 구역별로 청소하는 것도 많이 어려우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당을 위해서 구역마다 또 이렇게 봉사해 주시고 하셔서 우리 성전을 깨끗하게 잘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구역장님들과 또 모든 신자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코로나 확진자 숫자는 조금 줄었다고 하지만 우리 신자분들 방심하지 마시고 한 분 한 분 건강 잘 유의하셔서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섭니다. 오늘 주보 성인 대축일을 맞이해서 잠언 강독을 드리겠습니다. 기도 끝에 아멘이라고 응답하시면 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의 대축일을 한데 모여 기념하게 하신 성부께서 이 교우들에게 사랑과 평화의 복을 내려주소서. 당신 교회의 열심한 애덕의 모범이자 충실한 사목자를 주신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이 교우들에게 당신 복음에 대한 참다운 증거자가 되게 하소서. 그리스도인들을 지도하기 위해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주교에게 풍부한 은혜를 부어주신 거룩한 성령께서 이 교우들에게 그의 가르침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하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교우들에게 강복하소서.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안녕히 가십시오.